네, 일단은 지금부터는 조금 원론적인 얘기가 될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조금 대중적으로 많이 하실 게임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롤, 철, 뭐, 철권은 너무 많이 나와죠. 롤, 그리고 뭐, 배그, 혹은 운전. 오늘은 여러 좀 방면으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해하시기 쉽게끔 이 능력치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뭐 스승이 왕인 건 맞습니다. 스승이 왕인 건 맞는데 이거는 제가 정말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던담딜과 일단은 그 던담딜이 여러분들 어차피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니까 던담에 대해 제가 회의적인 걸 아시니까 오늘은 그게 왜 회의적인지 아니면은 뭐 이게 소위 말하는 뻥딜이라고 하죠. 뻥딜이 과연 뻥딜인지 아니면 그게 구조적인 문제가 아닌지, 자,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먼저 제가 얘기하는 거를 가만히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보통 나벨 들어갔을 때 이 상태로 딜하지 않죠? 어떻게 이 상태로 딜을 해요? 왜 그러냐면 나벨이 패턴을 하는 동안 때려지는 패턴이 있고 못 때리는 패턴들이 있는데 이건 딜러 공통이에요. 딜러 공통으로 다 이러고 막 이렇게 굴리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잖아요. 이렇게 굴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그로기가 딱 터져. 그럼 이 상태로 딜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어떻게 던담딜만큼 찍혀요? 던담딜만큼 찍히면 안 돼요, 여러분들. 물론, 물론 이제 버퍼랑 협의가 돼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에 복귀한 베아라라는 친구가 있어요. 기훈아 미안하다잉, 너 좀 팔아먹을게. 이 친구랑 저는 최근에 같이 좀 쩔을 돌리기 시작을 했는데 이 친구랑 쩔할 때는 제가 일부러 오 초 전에 콜을 해요. 나 좀 이따 아파할 거니까 쿨 모아라. 물론 이건 센스 있는 딜러라면 알아서 하는 거긴 하지만 저 친구는 아직 적응을 못했어요. 안토 시절에 머물러 있는 귀여운 친구이기 때문에 이런 거 일일이 좀 브리핑을 해줍니다, 제가. 근데 야생은 그런 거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어 패턴 전에 알아서 딜러가 조절을 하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딜러가 좀 가만히 서 있으면 오 초 동안 딜 로스가 안 날까요? 그렇다고 오 초 동안 뭐 이렇게 평타만 쳐. 스핏 제외하고는 다 딜 로스예요, 여러분들이. 가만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던담딜만큼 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딜 구조가 이상한 거라고. 딜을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라고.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던담딜이 표기해주는 건 결국은 뭐냐? 아포딜입니다, 여러분들. 아포칼립스 상태에서 내가 몇 대 때릴 수 있는지. 그거 사실은 그거 계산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던담딜 신봉하시는 분들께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거는 팩트입니다. 이거 반박하시려면은 디피엘 우승 두 번 이상 하시고 오세요. 왜 그러냐면 저는 우승을 한번 해봤어요.
어쨌거나 뭐 저는 나름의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 던담딜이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그 던담딜이 분명 데미지 계산기라고 써있잖아요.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맞을 수가 없잖아요. 왜 그러냐면 무슨 상황이 일어나, 무슨 상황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고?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라벨 패턴, 패턴 따라 변수가 얼마나 많은데, 뭐 예를 들어 쟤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증폭이 몇 퍼고, 걔 누구야? 그 마지막 발악 패턴은 아포가 십삼 초가 줄고 그렇잖아요. 삼십 초, 삼십 초에 딱 터지니까. 탭친 거에 따라 데미지 배율 달라지고. 근데 그게 맞는다고요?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이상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던담은 다 잊으세요. 나중에 던담을 참조를 하시더라도 지금 던담을 잊어버리시고 이 영상은 이 영상대로만 봐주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인지를 하고 있는 이 능력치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뭐 공격력 증가, 뭔 데미지 증가, 화속성 피해, 뭔 피해, 뭔 피해, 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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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게 결국은 뭐냐? 여러분들 서든 혹은 배그 롤로 따지면 뭐 에이디, 에이피 개수, 총으로 따지면 총기 데미지, 그거예요. 근데 이제 뭐 에이케이 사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얘를 올릴수록 그게 총기가 성장형처럼 데미지가 증가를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설명이 간단해요. 자, 그러면 이 쿨감, 이 쿨감이 사실은 뻥딜의 원인이에요, 원인. 근데 이거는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던 얘긴데, 자, 그러면은 던담딜이 완전 완벽하다고 한다면 던담딜 높은 사람이 어지간하면 에이스를 먹어야 정상 아닌가요? 아까 제가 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캐릭 따라 구조적으로 뭐 여메카 같이 그냥 죽창이 불가능한 아포딜에 불리한 직업도 있고, 그냥 소울처럼 말도 안 되는 아포딜, 크리에이터처럼 그냥 깔아놓는 말도 안 되는 아포딜 뽑아놓는 직업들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직업 따라 다른 거잖아요. 근데 뭐 그게 직업 간 밸런스가 문제다, 저는 사실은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은 오히려 황벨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소위 말하는 비질 헌터가 삼십 퍼센트 세다? 아, 그럼 비질 헌터만 나오면 걔들이 에이스 다 먹어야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그러면 정치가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가냐면요, 내가 잘했다가 아니고 아, 저 새끼 존나 못하네 이렇게 들어간다, 정치가. 그냥 그게 일단은 저는 좀 잘못된 거라고 보고. 그래, 쿨감 얘기하다 이렇게 나왔죠. 쿨감은 여러분들 연사속도예요, 연사속도. 여러분들 이거 연사속도라고 할 줄 알았죠? 아니에요. 얘가 연사속도예요. 왜 그러냐면 결국은 이거 하나하나가 내가 왼클릭하는 탄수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빨리 돌아.
그러니까 장전 속도, 뭐야, 장전 속도, 연사 속도라고 생각을 하는 게 당연히 더 맞겠죠. 이렇게 딱 내가 장전을 하고 있는데 장전 속도가 빨라지는 것도 맞고 연사 속도가 빨라지는 것도 맞고, 맞죠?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 공이캐 능력 그러면 뭐냐? 이거는 간단해요. 이거는 플레이어의 무빙입니다. 무빙. 뭐 예를 들어서 배그, 배그로 제가 가정을 할게요. 배그로. 내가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쏘고 있어. 앉아가지고 쏘고 있는데 말뚝띠가, 막, 말뚝띠라고 이렇게 해서 막 삼백 발 계속 박아. 그러면은 당연히 카구팔에 대가리가 따이겠죠. 로이도 마찬가지고 그냥 어택땅 찍어. 근데 막 에이디가 막 팔백이야. 애들이 다 녹아. 근데 어쨌거나 뭐 제드 같은 애가 뜨면 한 방에 죽겠죠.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이게 사람 따라 그 사이사이 다른 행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롤 같은 경우는 kiting, 뭐 배그도 약간 이렇게 큐이큐이 하면서 피킹할 수도 있고, 그거를 그 능력치가 공이캐라고 보시면 돼요. 던파는. 자, 그러면은 다 나왔죠. 장전 속도, 연사 속도 나왔고, 총기 데미지 나왔고, 플레이어의 무빙 나왔어요. 이거를 버무렸을 때 여러분들 결국은 사람이 중요시하는 게 달라지기 마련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 아, 나는 멈춰있는 놈 한 번에 때리고 싶다 하면은 뭐 그림자 세트나 용투장 세트, 뭐 사람에 따라 국물빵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나는 움직이는 차량의 리드 샷을 기깔나게 받고 싶다 하면은 쿨감 올리는 거예요. 차이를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움직이는 놈을 확실하게 때려야 되는 거잖아요. 롤로 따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딜을 원콤 내면은 난 할 거 다 했다 하는 사람은 그냥 데미지 올리는 거죠. 막 그냥 탱킹 이런, 탱킹 이런 템 안 올리고 그냥 막, 막 그냥 죽음 불고 소나기 막 이러고 가는 거야. 대파 막 가가지고 그냥 쏘는 거야. 근데 이제 그게 아닌 경우가 있죠. 아, 내가 얘도 잡아야 되고 얘도 잡아야 되고 얘도 잡아야 돼. 대신에 얘를 원콤을 못 낼 수도 있어. 근데 뭐 내가 삼 대 일을 해야 돼. 이러면은 뭐 쿨감을 좀 올린다거나, 지금은 스킬 가속이죠. 예, 스킬 가속을 좀 올린다거나 그럴 거 아니에요, 롤도. 뭐 이제 배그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내가 조금 카구팔 하나 가지고는 힘들겠다, 뭐 죽창 하나 가지고는 힘들겠다 이러면은 뭐 디엠알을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 거예요, 결국은 쿨감이라는 게. 그래서 일단은 능력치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렸고, 결국은 아, 이것도 영상을 분리를 해야 되나, 능력치 설명하는데 구분이 돼버렸네. 이게 결국은 딜링을 잘하려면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냐면 내 캐릭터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이거 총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에이케이 반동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지 에임을 어느 정도 내릴지 정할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베릴도 이게 연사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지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드르륵 내릴지 훅 내릴지를 결정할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게 캐릭의 숙련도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커뮤니티에 써놨던 얘기 중에 캐릭의 숙련도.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근데 이거는 딱 봐도 한계가 있죠, 여러분들. 벽에 막 삼십 발 레이저로 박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실제 상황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 실제 상황에서 얘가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다가 레이저를 박을 수 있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리고 딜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배그나 롤이나 이건 똑같습니다. 생존입니다. 생존. 살아야지 딜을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최근 나벨을 오시는 분들을 보면 물론 그런 걸 배울 자리가 없어요, 지금은. 배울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게 그냥, 그냥 그런 줄 알고 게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음 시즌에 백 퍼센트 고생하세요, 그런 분들은. 왜 그러냐면 디레지에 나왔는데 얘가 지금 원콘 박으면 죽어야 되는데 원콘 박았는데 살았어. 그 다음에는 이 뇌정지가 오는 거죠. 이 다음 단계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취지는, 자, 이 말 하려고 제가 십 분 이십 초째 입을 털고 있는데 오늘 영상의 취지는 그 다음 단계를 만들어주자에 대한 개념입니다. 뭐 여기다 레이저를 박을 수 있어. 좋죠. 근데 얘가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예측을 하는 게 몬스터의 무빙을 예측하는, 이게 결국은 에이아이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컴, 여러분들 왜 철권 옛날에 좀 나이 좀 오래되신 분들은 문방구 앞에서 태그투, 막 태그원 헤이아치 골라가지고 뒤 오른손 빠세이만 해가지고 막 보스 깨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컴터니까 다 맞잖아요. 왜 그러냐면 얘, 얘 행동 반경에서는 그거 가드하는 그게 없단 말이에요. 그냥 무지성 앞으로 대시해가지고 막 초풍 같은 거 쓰다가 맞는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물론 컴퓨터는 초풍을 못 쓰지만, 물론 그런 것처럼 뭐 던전 드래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왜 그 멘티코어 보면은 가드한 다음 이렇게 애가 칼 딱 가드한 다음에 무조건 앞으로 돌진하잖아요. 가드한 거 보고 이제 좀 고인물들은 이렇게 피하거나 뭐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때리거나 하자, 하잖아요. 던파도 디앤디를 사실상 모방해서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법칙들이 있어요. 뭐 제가 무의식이나 아니마 잡을 때, 물론 이제 요새는 애들이 똑똑해져가지고 엘디르 인공신처럼 막 가변 패턴 이렇게 나오거나 엘디르처럼 알면 네가 뭐 어쩔 건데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애들도 많긴 한데, 나벨이나 뭐 주요 굵직한 네임드 같은 경우에는 예측하면은 내 생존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게 그 예측이에요, 예측. 근데 여러분들 그 뭐 얘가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 알아. 근데 내 에임이 막 지진나. 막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이래. 그러면은 어디인지 알아도 소용이 없죠. 그러니까 이 두 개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부터 내 바운더리를 하나하나 넓혀가는 거예요. 이 딜각을 뭐 예를 들어서 무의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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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 한 다음에 폴짝 뛰는 패턴이 있어요. 개미핥기가. 자, 그러면은 보통은 이 세 돌진에 폴짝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탭을 하고 딜을 하겠죠. 근데 좀 고인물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그 좋은 성적을 내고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다 할 줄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조금 고인물들은 어떻게 하냐? 어? 이 경로에 지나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깔고, 이렇게 지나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돌아온 거 이렇게 깔고 기다리다가 여기서 두창 박으면 개꿀이네? 그 사람들은 회로가 이렇게 돌아가요. 그러니까 못 이기죠, 여러분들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자, 그러면은 그거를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이게 제가 말했던 던전의 적응력입니다. 적응력. 림 보고 있나? 내가 맨날 귀가 닳도록 얘기하잖아. 강림도 마찬가지야. 적응이 안 돼가지고 계속 죽는 거란 말이야. 아무튼 그런 적응력을 어떻게 키우느냐? 간단해요. 많이 돌아보면 되고 많이 죽어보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바쁜 직장인들이잖아요. 다들 밥동동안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 막 이제 여자친구랑 데이트도 가셔야 되고. 연애를 해? 아무튼 뭐 이제 숨겨왔던 나의 마음을 그 동성분들에게도 표현을 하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실 겁니다. 던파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죠. 자, 그럴 때 필요한 게 뭐냐? 굳이 제 영상이 아니어도 돼요. 나벨 무편집 풀 영상을 찾아서 이 사람은 어떻게 패나, 이 사람은 어떻게 대응을 하나, 그거를 보시면 돼요. 유튜브의 순기능이죠. 굳이 제 영상이 아니어도 돼요. 다른 사람의 영상, 이 행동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뭐 레미안느님도 하실 줄 알고, 그러니까 제가 특정인 지정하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좋은 성적을 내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거의 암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부터는. 아, 얘가 어떤 행동 다음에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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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더라. 이거를 암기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눈치껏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보통 빡세게 하시는 분들은 암기를 해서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랬으니까. 그 틀을 만들어 놓은 게 저니까. 자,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 행동을 하기 십 초 전으로 돌려서 영 점 오 배속으로 하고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뭘 보고 알았을까? 좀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건 너무 좀 극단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결국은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얘가 어디 있던 상관없이 때려질 수 있는 순간이 오거든요. 제가 그래서 쿨감은 개인적, 쿨감은 개인주의라고 얘기를 한 게, 저는 언제 어디서나 사실은 그렇게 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어쨌거나 소마를 오래 했고 다른 캐릭터 그만큼 오래 했기 때문에 나름의 안정성을 갖춰놨고, 유일한 예외가 우럭입니다. 우럭. 걔는, 걔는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내가 여기 말뚝 박는다고 걔는 때릴 수 있는 캐릭이 아니에요. 이렇게, 기술이 이렇게만 나가기 때문에. 아무튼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도 때릴 수 있고 여기서도 때릴 수 있고 얘가 뭐 어디를 싸질, 어디를 싸돌아다니는 상관없이 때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 연사력이 빠른 게 좋겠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쿨감이 칠십 퍼센트대가 되는데도 뭐 육십 후반인데도 사실은 이게 쾌적하다고 느껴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떨구, 지금 제가 이거 떨궜잖아요. 떨구면은 오십일 점 오 퍼센트 나오잖아요.
보여드릴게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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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벌써 쿨이 없어요. 이러고 있어야 돼. 이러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이거 자체가 딜 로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은 이 평타를 안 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안 치는 거. 근데 이게 맞다 틀리다는 사람 성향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거기부터는 제가 결정을 못 해드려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따라 붙으면서, 그리고 제가 아까 그 공익캐는 무빙, 그 플레이어의 무빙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여기 있는 거 알면은 뭐 이 층으로 이렇게 파쿠르 해가지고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제 영상을 보시면은 그런 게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 얘가 여기 있다가 어 얘가 열로 텔레포트 하겠다 그러면 제가 여기 이렇게 기다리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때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아까 무의식 얘기했던 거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이렇게 때리고 얘 이렇게 머리 박는 거 보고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때린다든가 그런 장면이 상당히 많이 보일 거예요. 저는 그런 플레이를 즐겨하고 주로 하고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일일이 다 딜을 우겨 넣어야 되니까 저는 비아포딜에서 그 에이스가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포딜은 사실상 비슷해요. 어떤 세팅을 가든 간에 뭐 회수로 메꾸든가 아니면 죽창으로 메꾸든가 비슷해요. 어느 정도 템 인프라만 갖춰진다면. 그러면은 내가 그 사람이랑 차별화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이게 제 스타일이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쿨감에 조금 집착을 하는 편이고 공익캐에도 집착을 하는 편이고, 공익캐는 저는 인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공익캐 없으면 저는 게임 못해요. 근데 뭐 이거는 저의 기준이고 저의 기준이고 이제 나는 굳이 그렇게까지 게임하고 싶지 않아. 나는 뭐 이거 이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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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동안 쿨 채운 다음에 여기 이렇게 쿵 떨어지면 여기서 죽창, 죽창을 할래. 그러면은 그냥 굳이 이렇게 쿨감 올리실 필요 없이 여기 스중 달고 태 하나 태 하나 태 하나 달고 뭐 이렇게 여기다가 어디야 용투 같은 거 단 다음에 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맞다 틀리다를 말씀을 못 드려요. 저는 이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제 수준의 이해도가 있지 않는 이상 이거는 무조건 쿨감이 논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 대부분의 사람들이 볼 때는 뻥딜이 맞죠. 물론 그거를 실제로 박을 수 있는지 없는지 저한테 너 그거 못 박잖아 라고 얘기하면은 저는 아닌데요, 박을 수 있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세팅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지금 그리고 마력이 뭐 황금향보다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톡 까놓고 얘기를 해봅시다. 그게 상식적인 얘기가 아니잖아요. 자, 마력은 이거 말 나온 김에 마력은 소검소마랑 같아요, 여러분들. 내가 계속 때릴 수 있어야지 좋은 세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나벨 패턴 들어갈 때 뭐 때릴 수 있어요?
못 때려요, 여러분들. 못 때려요. 때릴 수 있다 손 쳐도 애가 방맥을 달고 나오기 때문에 패턴을 안 까면은 결국은 그 데미지 배율이 상당히 거지 같아가지고 그 던담딜만큼의 퍼포먼스가 안 나와요. 실딜에서. 자, 그러면 얘가 아포딜로 다른 캐릭을 이길 수가 있느냐? 마력이. 못 이겨요, 여러분들. 아니, 누가 봐도 이건 결론이 뻔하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잖아요. 뭐 십이 점 황금형보다 마력이 좋다, 그거는 진짜로 그냥 갈라치기 하는 애들이고, 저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로 깨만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깨만분이건 게임을 하는 척하는 게임하분이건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호들갑이죠, 호들갑. 뭐 실제로 그렇게 그게 좋았으면은 던담 랭커들이 우리 지갑전사 형님들이 죄다 그런 걸로 갈아탔게요? 던담들 신경 쓴다고 진각도 안 찍는 사람들인데 그런 세트가 좋다고 하면은 과연 재파밍을 안 할까요? 그 사람들이? 다 안 하는데 여러분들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물론 귀찮아서, 아니면은 굳이 지금 세팅에서 바꿀 만한 필요성을 못 느껴서 발패가 돼서 들어와서, 그게 가장 큰 이유겠죠. 근데 그런 이유를 다 차치할 정도로 마력이 좋았으면은 그 사람들은 파밍을 했을 거다라는 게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제가 본 던담 형님들은 그러실 분들이에요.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이게 너무 던담에 얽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이 지속딜이 태생부터 되는 캐릭이 있어요. 염혜카라든가 소환사라든가. 근데 그 사람, 그 사람들은 대신에 구조적으로 죽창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은 염혜카 칠 점 삼이랑 뭐 죽창이 유리한 캐릭 누구 있어? 존나 세게 치기. 걔 뭐 칠 점 영, 칠 점 일이랑 붙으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명성 기준입니다. 어지간하면 염혜카 칠 점 삼이 이기겠죠. 그렇잖아요. 근데 그걸 다 개무시한 캐릭이 염제예요, 염제. 초딩 캐릭이에요, 초딩 캐릭, 염제는. 염제는 지금 미친 캐릭입니다. 무조건 하셔야 돼요. 왜 염제가 미친 캐릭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팔라나 구 염제는 나름의 페널티가 있었어요. 그 일단 방클도 시원시원하고 넓고 다 좋은데 너 개수는 좀 낮아야 되지 않냐? 아니면 스킬에 좀 하나가 비어야 되지 않냐? 그래서 팔붕이는 Divine Sanctuary를 가지고 있죠, 아직까지. 근데 염제는 그냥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미친 캐릭이에요. 그렇다고 스킬을 맞추기 쉽냐? 존나 쉽지. 염제 염제 스킬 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지. 그런 게, 그런 애들 하다가 카이저 하면 이제 죽어나는 거예요, 그냥. 정신 못 차리고 그냥. 와, 얘 사자후는 다 들어갔는데 원인치 퍼지는 왜 범위가 이 땅에 이 얘기 나오는 거야, 그냥.
근데 그러면은 얘가 딜이라도 약해야 되는데 그냥 미쳤어요. 사자후 쿨초, 사자후 쿨초 달아주고 범위 존내 큰데, 예? 막 유도 달아주고 말이 안 돼요. 염제는 지금 염제는 여러분들 개압이에요. 개압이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아무튼 뭐 그런, 근데 그런 갓캐로 게임하다가 나중에 똥캐 하시려면은 좀 답이 없긴 해요. 나중에 적응 못하고 결국은 다 이제 본 실력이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딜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조를 하셔서 나름의 고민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팔 네 개 달린 거 아니거든요. 손가락 양손 합치 열 개 맞거든요. 심지어 엄지손가락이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들보다 조금 짧아요. 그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 그 엄지 대고 팔굽혀펴기 하다가 열 살 때부터 그랬더니 어느 순간 내가 염, 엄지가 완전 둥그레지더라고요. 누, 눌려가지고 타원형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엄지도 다른 사람보다 짧아서 엄지로 그 컨트롤해서 Alt까지밖에 안 닿거든요. 그 오른쪽 Alt까지밖에? 컨트롤해서 Alt까지밖에 안 닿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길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는 엄지로 스페이스를 눌러야 되는, 다른 손가락도 다, 그러, 다 그래요. 손이 작, 작은 편이에요. 엄지로 스페이스를 눌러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제 검지로 누른다거나, 저는 엄지로 H 못 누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엄지로 H 누른다거나, 그러니까 다 똑같은 사람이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반응 속도 체크해보면 브론즈만도 못할 겁니다, 아마. 진짜 제가 피지컬이 안 좋아요. 근데도 이 정도로 할 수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던담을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그 던담만 보다 보니까 진짜 그게 왜 그러냐면 뉴비들은 정보가 없잖아요. 다 그렇게 던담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아 저게 기준이구나, 그럼 저게 맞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던담딜만 따져가지고 막 그냥 쿨감 없이 깡딜 막 이렇게 올려갔다가 나벨 들어오면은 이 상태로 딜을 해야 되는 거지. 스킬이 없는 거지. 그러면 나벨 딱 그 그록이 터졌는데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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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그 쩔하시는 분들도 아실 텐데, 혹은 이제 좀 고스펙 빌드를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요새 그 멸망 제트킥 한 다음에 가, 제트킥 하는 동안 아포 올리는 게 좀 대중화가 돼 있죠. 가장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예요. 가드하는 동안 나머지, 나머지 두 명은 졸라 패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가 이제 가드 딱 끝나고 아포가 올라왔어. 어쩔 건데? 뭘 할 수 있는데? 풀감 없으면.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밸런스를 잘 생각을 해보셔서 일단은 내가 편해야지 게임이 재밌어지고 내가 재밌어야지 계속 spec up 욕구가 생기는 거지. 저는 아까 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막 쩔받아서 스탯 맞추세요, 그거는 쩔받아서 스탯 맞추고 공박하세요 이런 거는 진짜 좀 무책임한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자꾸 이론적인 얘기만 설명을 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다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가르치 이래도 약간 좀 이해가 안 된다, 나는 더한 가르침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조건을 하나 설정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말도 안 되는 조건 말고 장비 다 빼고 여신전 돌아주세요, 이런 좀 그런 거 말고 제가 어느 어느 부분에 조금 어려움을 느끼는데 이거에 대해서 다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은 제가 그거 어지간하면 다루거든요. 저도 좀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어지간한 이슈는 다 만나봤어요. 대부분을 해결을 했으니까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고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그 부분에 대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좀 따로 요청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저번 영상에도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래 본 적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사실은 가물가물해요. 제가 막 이런 딜링에 대한 고민을 했던 게 안톤 초기 때니까. 안톤이 근데 삼 년, 사 년 끌었잖아요. 몇 년 전이야 벌써. 그러니까 저는 좀 가물가물하죠. 그랬었던 것 같기도 하고, 물론 굵직한 고민들은 다 기억이 납니다만은 그런 이제 사소한 제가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또 질문을 받으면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 적이 있었지 이러면서 기억이 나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긴가민가하다 하면은 저에게 질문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기꺼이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